편의점으로 서로 이제 협의를 하고 저희가 그 출장 갔다 왔던 이미지들을 좀 적용을 많이 시켜봤어요, 직접적으로. 그래서 문 같은 경우도 좀 낮게 만들고, 보통 이런 간판들이 위에 붙어 있는데 얘를 문 바로 위로 아슬아슬하게 이제 머리 위로 지나갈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만들었고, 여기에 뭔가 서서 하이볼 먹을 수 있는 바 같은 거를 마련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키오스크로 외부 주문을 할 수 있게끔.
음, 음.
그래서 우리 스탠딩 그때 많이 봤었잖아요. 그러니까 월, 예, 맞아요.
서가지고 이렇게 한 잔씩 먹는.
원래는 밖에서 주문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제 주류가 이제 십구 세가 걸리잖아요.
음,
그래서 그게는 되진 않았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서 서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들 하고, 그다음에 일본이 이제 담배 문화가 아직 조금 있으니까 이런 일본 느낌의 귀여운 뭐 재떨이도 뭐 좀 적용을 해봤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뭐 이런 코너 이제 차단봉 같은 거, 주차봉이나 뭐 볼라드 같은 경우도 활용을 해봤고,
음, 음, 음. 타일도 일부러 이렇게 작은 거 쓰셨잖아요.
네, 잔타일 썼죠.
네.
잔타일도 질감이 있는 것, 샘플들을 되게 많이 조사를 했었고, 모자이크 타일들이 원래는 이제 이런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큰 벽돌 비례 정도의 사이즈의 타일을 쓰긴 하는데, 그거는 좀 많이 본 것 같아서 좀 못 보던 느낌의 잔타일을 골랐고, 이게 하나하나 오돌토돌 질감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역시 특이한 타일은 바로 단종이 되더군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select하는 것마다 줄곧 단종이 다 되잖아요.
아,
그래서 아쉽게도 이제 합정점만 적용을 하고 나머지 지점들은 또 타일이 변경이 되기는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 타일을 굉장히 좋아했었고, 들어오면은 원래 저희가 그 이제 레이아웃 처음 짤 때 이 앞에다가 계산대처럼 카운터를 놨었어요.
음,
그래서 원래 시스템은 이제 장바구니에 메뉴판 넣어주고 손님 들어가면은 그 장바구니를 쇼핑하듯이 하나씩 주고 거기다 이제 옷이나 뭐 소지품들을 보관하게끔 하는 연출을 하려고 했는데, 동선상 아무래도 그 프랜차이즈에서는 운용 인원을 최소화하려면은 주방하고 카운터하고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원래 입구에다가 카운터를 분리해 놓으면 인력이 조금 더 들어요.
아,
그런 경제적인 원리 때문에 그런 동선은 조금 포기를 했고, 안쪽에 주류 바와 카운터를 같이 몰아놓는 그런 것들을 좀 했었고, 그다음에 내부에 저희 편의점 갔을 때 모니터들 계속 돌아가고 있었잖아요, 영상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런 행잉 사인물들이 내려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반영했고, 이것도 최대한 낮게 다, 달았어요. 키에 아슬아슬하게 걸릴 정도로.
음, 맞아, 맞아요. 음,
파티션도 보통 파티션들 한국에서 일 점 일 미터나 일 점 이 미터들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구백 밀리미터 이하로 좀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어깨 위로 좀 많이 보이고, 테이블도 뭐 깊이를 보통 육백 많이들 쓰시는데 뭐 오백오십까지도 줄인다든지, 그리고 와이드도 보통 천이백 하는데 뭐 천백으로 좀 줄이고, 높이도 전체적으로 다 조금 오밀조밀하고 작게 잡아봤어요.
음, 음,
그래서 음, 음,
여기 벽 부분에는 이거 리뷰 보면은 요거 보면서 다다미 방 생각난다 이렇게 적는 후기가 있어요.
음, 네.
근데
제가 이제 일본식을 봤을 때는 세로로 위로 긴 거보다는 가로 형태로 긴 비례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본 가옥 구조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음,
그래서 원래 제가 주로 쓰는 몰딩의 비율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조금 다 포기를 해보고 규칙들을 깨서 다른 이미지를 좀 구현을 해보려고 했어요.
음.
그리고 자석이 우리 또 막 되게 즐겁게 구매했잖아요.
아, 귀여운 걸로 이렇게 가지가지 비교를 해가며.
네. <laughs> 쇼핑하라고 하면은 다들 신나가지고 이제 그렇게 좀 꾸미는 것도 있었고, 근데 프랜차이즈에서는 그런 것들이 조금 위험 요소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아기자기하게 잘 운영을 하시는데 그런 거에 조금 솜씨가 없으신 분들은 어려워해요.
음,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가맹 매장 나갈 때는 그런 것들을 좀 최소화하고 딱 규격화된 걸로 납품을 하는 그런 쪽으로 바꾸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그다음에 잡지꽂이랑 나중에 다른 매장들은 이제 과자 선반까지도 들어왔는데, 네, 맞아요.
편의점 느낌을 내는 요소인 거죠, 이게.
그래서 요 장바구니에 이제 옷을 넣고 그거를 의자 밑에 딱 들어갈 수 있게끔.
음,
이제 매장이 협소하다 보니까 옷 놓을 데가 없어요.
음.
그래서 요즘에는 그 겉옷 놓는 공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맞아. 음.
그래서 제 의자 밑으로 넣을 수 있게 좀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 메뉴판도 이제 테이블이 이렇게 아담하다 보니까 옆쪽으로 고리를 넣어서 거는 형태로 기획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마트 느낌의 전단지로 브랜딩 분위기를 이어가는데 그것도 이제 책받침 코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펀치를 뚫어서 링으로 이렇게 넘기는 그런 살짝 키치한 느낌까지 합해가지고 연출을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오픈하고 맨날 몰래 가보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웨이팅이 있어서 음, 오픈하고 합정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웨이팅 안 걸린 날이 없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백 팀까지도 대, 대기가 있었다고. 음.
그래서 되게 좋아하셨고 저희도 되게 기뻤어요. 그래서 저희 네, 맞아요.
아, 너무 좋죠. 제일 좋죠. 장사 잘 될 때가.
짧은 시간 안에 그래도 가맹 문의가 좀 많이 와서 지금 한, 좀 한 여섯 개?
음, 너무 맞아, 맞아.
뭐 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몇 개월 만이죠?
팔월쯤 오픈한 것 같아요.
근데 현재까지 오픈 예정도 아니고 이미 오픈을 한 게 여섯 개니까 굉장히 빨리 생긴 케이스예요.
네. 네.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들이 이제 계속 나가잖아요. 그랬을 때 상권이나 평수에 따라서 전략을 조금 다르게 세우기는 해요.
음.
그래서 뭐 평수가 이제 이십 평대, 삼십 평대, 사십 평대 이렇게 보통 나누시거든요. 그리고 주, 주거 상권이냐 아니면 뭐 혼합 상권이냐 아니면 특수 상권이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디테일하게 나눠서 전략이 조금 달라져요. 점포 위치가 선정이 되면은 현장에 몇 번을 가요. 몇 번을 가는 게 어, 단순히 이제 그 점포만 보는 게 아니고 그 거리를 다 돌거든요. 그리고 낮 시간대도 가고 밤 시간대도 가고, 그리고 그 주변 경쟁 술집들을 가서 먹어봐요.
음.
그래서 어떤 층들이 오는지, 그리고 어떤 집이 잘 되는지 어떤 집이 안 되는지를 계속 본단 말이에요.
음.
그랬을 때 어느 정도의 데이터들이 나와요. 그리고 상권별로도 그런 소비자층과 그런 것들이 좀 눈에 보이기는 해서 최대한 접목을 시켜서 성공을 시키려고 하죠.
음.
이렇게 지점마다 아까 얘기한 대로 좀 특색이 다 달랐어요. 근데 지점마다 또 다 나름 잘 된다고 하셔가지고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매력이, 음.